안녕하십니까, 풀꾼방송입니다. 네, 여기 오늘 지리산에서 예, 피래미 튀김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한번 튀기면 좀 뼈가 좀 덜 이렇게 어, 세기 때문에 두 번씩 이렇게 튀겨서 지금, 네, 이렇게 우리 누님께서 아우 뭐 솜씨가 예사롭지 않네요.
네. <laughs> 전문가 내가.
예, 예, 이거 한번 튀겨 놓은 거고, 예, 지금 좀 넣는 겁니다. 예, 고기는 어제 우리 저 형님들하고 어, 누님들하고 우리 예, 서울에서 오신 우리 손님들 어, 분들하고 같이 잡은 겁니다.
밤에.
아우, 깻잎까지 싸가지고요. 예, 아주 맛이, 야, 이거 뭐 소주 뭐 그냥 나발 불어야겠네, 나발. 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자, 아, 휴가는 이렇게, 예, 먹방입니다, 먹방.
저 가서 어떻게 좀 해봐요. 시끄럽다고. 아. 현씨.
예, 휴가는 즐겁게 먹고 힐링하고 <laughs>
나, 나 보내면 뭐해. 꼼짝 못, 나 꼼짝 못하는 사람이 저기 있는데.
깨갱이요?
예, 이렇게 맛있는, 예, 요리해서 드시고, 예, 스트레스 풀어야 됩니다.
<laughs> 또 둘이 들어앉았어? 아, 이거 먹으라래. 그럼 가서 튀김. 튀김 먹으라면 나오겠지.
야, 예, 일급수 피래미 튀김입니다.
있어.
은근히.
아까 뱀 나오는데 둘이 찍고 있잖아.
예, 여러분, 예, 저기 보시면, 예, 삼겹살은 이제 끝났습니다. 예, 끝나고, <laughs> 예, 예, 어, 예, 가시오가피, 예, 담금주하고, 우리 피래미 튀김 이제 두 번째 하면, 예, 아, 이, 이 이상 안주가 어디 있겠습니까?
가시오가피 주에. 자, 여 양주도 나왔습니다.
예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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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누님이 또 양주까지 한 병, 예, 예, 투척 하셨습니다.
야, 별로 안 비싸. 뭐 위인전 위인전 나부랭이지만.
예.
아이, 시끄럽게 시동 걸고 시끄럽게 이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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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벌벌 짬 흘리고 시끄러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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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우리 또, 예, 일행분께서, 예, 튀김 냄새를 맡고 왔습니다.
시끄럽게 이 소리.
예. 아, 냄새가 또 저기까지 풍겼네요. <laughs>
어떤 거래 이거.
음.
아, 이거 뭐.
어, 에어컨 쬐고 있으니까 시원해졌네.
누가 이렇게 맥주를 먹다가 이거 한 번 튀긴 거예요.
여러분, 예, 예, 피래미 잡아서 이렇게, 예, 두 번씩, 예, 튀김가루 묻혀서 튀기면,
더 튀겨야 돼요. 알아서 조그만 거 그냥 마시나 또 튀겨야 되니까.
월, 월, 원래, 원래 목적은 저 시동 끄라고 보낸 거예요.
예, 안주는, 예, 최고입니다.
아, 그렇지. 시끄러우니까.
네, 감사합니다. 불꾼방송이었습니다.
시끄러워.